그래서 제가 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부 여당에서 쌀 지원 재개에 대해서 쌀 지원하는 것은 북한의 변화라든가 시장개방 압박을 전제 조건으로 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쌀 한 톨도 줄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제가 이번에 참 안타깝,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천안함 사태 있을 때 일주일 내지 한 달만 개성공단을 셧다운 시켰으면 북한의 개성공단의 노동자들이 폭동을 일으켜버렸습니다. 왜? 당신들 김정일 때문에 우리가 굶어 죽게 생겼다 이게. 초코파이가 안 들어온다 이게. 그러니까 초코파이라든가 쌀을 달라면 라면 먹으려면 북한 너희들 반성 사라 했을 거 아닙니까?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? 북한 소행이가 수천억 원 들여가지고 남부한 북한 소행 유엔까지 갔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뒤에 정부는 뭘 했습니까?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. 쌀을 퍼주고 말았습니다. 박지원과 안상수는 무엇이 다릅니까? 그래서 우리 애국연합 세력은 조직을 정비하고 세력화하지 않으면은 우리 한나라당 이 정치권은 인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. 이 년 뒤에 팔 오 광복투사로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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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목사가 저 고향에서 국회의원 출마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당선될 가능성도 높습니다. 조금 지금 수염이, 경남에도 수염 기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? 국회의원 당선된 사람. 예? 왜냐, 국회의원, 국가보안법으로 쇠고랑 산 사람들은 이십 년 동안에 국회에 들어가는 것이 많은 사람이 들어갔었습니다. 앞으로 우리 여기 계신 분들, 그런 사람들 정리해야 됩니다. 이것이 우리의 과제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끝으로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가 지금 그 이 국가의, 우리나라의 국가의 과제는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. 선진국으로 가는 것, 하나는 두 번째는 자유통일되는 거 아닙니까? 두 가지 국가적 과제입니다. 이 선진국과 자유통일로 가는 두 가지 과제 중에서 또 암이 두 개 있다 이게. 북한의 김정일 체제라는 저 암과 남한의 친북 세력이라는 암, 이 두 가지 암과의 양면 전쟁에서 우리 자유연합이 처절하게 투쟁 모드로 돌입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는 우리 자유연합을 조직화시키고 세력화시키고 국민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이 대한민국의 위기를 알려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의 집안을 넓히도록 여러 동지들께서 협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